당하리라. 이사야서 사십이 장, 그리고 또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죠. 이사야서 이, 어, 사십 장, 또 사십일 절에도 몇 군데, 그리고 사십삼 절에도 많이 나오고요. 예수께서, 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보내실 때에 예수께서 이 땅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에 대한 하나의 예언이 적혀 있는 곳이 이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음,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내가 택한 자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이제 곧 성령을 그에게 베풀었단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방 땅에도 공의를 베풀 것이다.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이 절에 있는 내용인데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정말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고. 주께서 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의 목소리가 거리에서 들리지 않게 하는 분이십니다. 우리와는 달라요. 선동할 필요도 없고 막 강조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공의를 베풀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하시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삼 절에는 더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자기 앞에 오는 어떤 연약한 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 의견이 별로 좋지 않는 의견이라 할지라도 중요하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베풀 것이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님의 이 삼 절에 있는 모습을 보면 주님이 얼마나 온유하시고 최고로 온유하신 분, 또 최고로 겸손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이 자기의 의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자기의 의지를 꺾지 않습니다. 낙담하지 아니합니다. 얼마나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핍박을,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았습니까? 신령한 일을 할 때에도 사람들을 만나고 병을 고치고 진리의 말씀을 전할 그때에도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했던 그분입니다. 십자가나 채찍에서 받은 그 낙담은 말할 필요조차 없겠죠.
결단코 그는 낙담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이 세상에 베풀고 세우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저 먼 곳에 있는 섬들이 주의 그 교훈을 듣고자 앙망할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자 그는 몸부림을 쳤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계하셨고요. 그리고 어, 어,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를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보라, 나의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이사야에는 공의라고 되어 있지만 이 십팔 절에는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가 다투지도 아니하고 사람들과 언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들렌다는 말은 큰 소리로 부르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장례가 났을 때 사람들이 환호하지요. 그렇게 큰 소리를 지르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다투지도 아니하고 들레지도 아니하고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그러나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라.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을 시작할 때 여러분 일 장 이 절에는 일 장과 이 장에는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와는 세상을 만든 거니까. 근데 삼 장에는 우리와 똑같은 아담, 우리의 조상 아담이 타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아담의 타락을 보면서 많은 믿음에 영감 있는 우리의 목사님들이나 교수들이나 수많은 종교개혁가들이 유추해내었던 것들은 그 이사야서와 에스겔에 있는 루시퍼의 마귀의 타락을 이제 유추해냈습니다. 먼저 그가 자기 안에 있는, 자기에 있는 그 자아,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자만, 이것들이 막 폭발하듯이 퍼져나오면서 교만이 되었고, 마침내 여호와의 사자를 향하여, 곧 하나님의 세우신 자를 향하여, 하나님과 방불한 그 자를 향하여 대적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마침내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곧 마귀 안에 있는 그 자아가 점점점 드러나서 그것이 자만으로 교만으로 퍼져나갔고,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인류가 타락할 때 그 안에 들어왔던 것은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자기라는 거예요. 자아라는 겁니다. 자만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없어지고 미혹받게 되고 유혹받게 되고 선악과를 보는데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러운 욕망이 이제 들끓는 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죄를, 하나님을 향한 범죄를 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자아가 있습니다. 셀프라는 자기의, 자기의 그 근본적인 자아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는 이것조차 무릎을 꿇지 아니하면 명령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왕이 되시고 우리에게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우리는 온전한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참된 믿음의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가 무엇이 가장 두려운지 아십니까? 조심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마이크를 많이 잡다 보면 세월이 흐르면 교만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의 선진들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도 외국 사람이 하는 간증을 잠깐 짧게 한번 들었는데 이 언변의 은사가 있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미국에. 언변의 은사, 말 잘하는 목사님이죠. 그들이 일으키는 풍파와 교회의 혼란들이 적지 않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 예전부터 노래를 잘 부르는 은사를 가진 어, 믿음의 성도들이 성가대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분란을 일으키는 것들도 여러분 역사 속에 많이 있어 왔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은사에 대한 전쟁이 있잖아요. 네 은사가 좋다, 내 은사가 더 좋다, 이런 다툼들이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출발하나요? 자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교회는 자기를 드러내는 곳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곳이고 어쨌든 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곳이, 주의 이름 앞에 무릎을 엎드리는 곳이, 오직 당신이 명령하시고 당신이 통치를 받는 그곳이 바로 교회인 곳입니다. 여러분이 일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다투어야 될 것, 우리가 마지막 끝까지 다투어야 될 전투가 무엇이냐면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 리더십에 관한 책이나 많은 영적인 어떤 그 전쟁에 관한 책이나 어, 이런 것들을 보면은 최후에 가장 다루고 있는, 마지막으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이 자기와의 싸움, 교만과의 싸움, 자아와의 싸움이 마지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나올 정도라면 정말 어, 믿음이 있는 여러분들이고 훌륭한 직분자를 가진 사람들일 겁니다. 우리 안에 원수가 일으키는 그 자만과 교만이 드러날 때 우리는 패할 수밖에 없고요. 온 교회가 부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역사 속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어떠셨어요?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였고 큰 소리로 지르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이루어갔던 사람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셨고요. 꺼져가는 심지를 살리고자 끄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심판할 때까지 그대로 묵묵히 두고 보시면서 달려오셨던 분입니다. 주님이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너희는 어린아이 같은 심령이 되라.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져라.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와 똑같아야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오늘도 내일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에서는 오직 겸손히 걸어가신 그 주님의 마음만을 생각하시고 우리 모두는 겸손한 자로 자만과 교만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자기가 드러나지 아니하고 오직 명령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주인 앞에 무릎을 꿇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